안녕하세요. 저는 루트 모발이식센터의 이윤주 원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그 모발이식에 대한 그 방법, 즉 절개식하고 비절개식에 대한 방법을 간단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절개식은 그 과거부터 거의 한 20년 가까이 전통적으로 사용했던 방법이죠. 지금도 절개식으로 많이 받고 있고요. 근데 이제 절개식을 하다 보면 때때로 환자분들이 뒤에 이제 그 피부를 그 채취한 부위에 봉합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뒤에 흉터 라인이 생기고, 또 수술하고 나서 한 일정 기간, 한 열흘 내지 한 2주 정도는 뒤에 실을 묶고 있어야 되니까 굉장히 좀 불편하다고 그런 경우가 또 있어요. 또 그렇지 않은 경우는 또 별 크게 이제 불편함이 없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절개식으로 받기가 좀 이렇게 좀 어렵고 이렇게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피부를 이렇게 채취하다 보니까. 그래서 피부는 그 놔두고 모낭 자체만 펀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채취해서 이제 이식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 많이 알고 있죠. 그게 이제 비절개식입니다. 그래서 비절개식은 다른 말로는 이제 펀치식이라고도 하거든요. 근데 이제 비절개식은 뒤에 봉합하거나 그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한 그 수술하고 나서 통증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덜하고, 또 흉터가 이렇게 절개한 선상의 라인이 없기 때문에 요새는 그 비절개식으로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죠. 근데 이제 다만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 게 비절개식으로 했을 때 생착률이 좀 떨어진다고 이렇게 일부에서 많이 알려져 있어서 저희가 그거를 갖다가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데, 과거에 비절개식으로 했을 때는 이 모낭 자체를 채취할 때 이 겉에 피부에 있는 그 모발의 방향만 보고서 펀칭을 했단 말이죠. 물론 그렇게 지금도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그러다 보면 이 모발 자체가 이 겉에 이렇게 나와 있는 모발과 안에 들어가서 주행하는 방향이 가끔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모발 뿌리 자체가 약간 손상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게 모발 뿌리거든요. 그래서 이식을 했다 하더라도 손상된 그런 그 모발이 일부가 들어가다 보니까 생착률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생각을 이제 연구를 많이 했는데, 그래서 초음파라는 장비를 사용을 해서 그 모발이 겉에 뿐만 아니라 속 안에 들어가는 그 방향 자체를 좀 미리 알고서 모발을 뽑으면 모발을 더 모근 자체가 더 건강한 그런 모낭을 채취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시도를 해서 지금 현재는 저희가 그 비절개 수술을 받는 분들한테 이식 채취하기 전에 이런 모낭을 갖다가 초음파를 이용해서 그 모낭, 모발의 주행 방향을 체크하고서 모낭을 채취하거든요. 그렇게 하게 되면 요 모발 뿌리 자체, 모근 자체가 그 손상률 자체가 많이 감소가 됐어요. 그래서 생착률 자체가 비절개식이 절개식보다 떨어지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절개식만 하는 병원에서는 비절개식에 대한 이런 약간의 단점이라고 하면 이런 생착률이 떨어진다고 말씀드리는데 지금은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계속적으로 수술을 계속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다만 절개식이냐 비절개식이냐를 선택을 할 때 중요한 포인트는 그 결과, 수술의 결과는 어차피 병원에서 잘 이식하는 거에서부터 사후 관리까지 철저하게 관리를 해서 잘 좋게 만들어 드리는 게 중요한데요. 환자분이 선택할 때는 뒤에 흉터가 어떻게 생기고 또 경제적인 부담감 이런 것들이 약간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참고로 하셔갖고 결정하시는 게 좋아요. 근데 다만 뒤쪽에 그 모발 자체가 굉장히 좀 얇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사실은 비절개식보다는 절개식이 더 추천을 갖다가 하는데, 왜냐하면 모발 자체가 너무 얇게 되면 개개의 모낭을 채취하다 보면 그 모낭에 붙어있는 부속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더 약하기 때문에 이식을 했을 때 모발 자체가 생착될 확률이 조금은 떨어집니다. 그래서 뒷머리 상태가 대부분은 좋으시지만 특히 굉장히 얇으신 분들은 비절개식보다는 절개식으로 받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거를 아마 이제 그 전문가들이 판단을 해 드리고 그 이후에 그런 여러 가지 사항들을 고려해서 절개식으로 하실지 비절개식으로 하실지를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모발의 모발 이식 후에 그 결과 자체가 좋게 되려면 물론 그 심는 그 전문의가 굉장히 또 숙련돼 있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모낭을 분리하는 우리 간호사들도 굉장히 경험이 많아야 되죠. 그렇지만 그거 말고도 또 생착률을 더 높이기 위해서 저희 병원에서는 그 자가혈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수술할 때 미리 저희가 한 10cc 내지 한 15cc 정도의 혈액을 채취를 해서 그거를 원심 분리를 합니다. 그러면 요게 고농축의 혈소판이 만들어지는데 요 속 안에는 그 모발 성장인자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수술할 때 저희가 이제 요 이식 부위에다가 미리 부분 마취를 해 놓은 상태에서 요 성분을 갖다가 미리 주입을 해 놓고 그 다음에 모발을 하나하나 이식을 하게 되면 그 모발 뿌리 자체가 굉장히 안정화되고 상처가 빨리 아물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착률을 높여드리려고 이런 PRP 자가 모발 이식을 갖다가 시행을 하고 있고요.
또 생착되는 기간이 또 잘 아시겠지만 2, 3주, 길면 한 달 정도 되는데 그 기간 동안에 또 잘 보내야 돼요. 그래서 환자분들도 수술 받으시고 나서 금연이라든지 금주 같은 거 좀 실천을 잘 해주셔야 되겠고, 또 병원에서는 그 사후 관리를 갖다가 한 달 이상 동안 잘 관리를 해서 그 모발이 잘 생착될 수 있도록 하는데, 저희가 수술하고 나면 다음 날 정도에 한번 내원을 하시게 해서 그 수술 상태를 체크를 하고 간단히 이식 부위에 샴푸를 해서 그 피라든지 이런 거를 약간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소독을 합니다. 근데 이제 모발 자체는 오히려 매일 머리를 감지 않게 되면 머리 속에 피지하고 각질 같은 게 많이 생기시기 때문에 오히려 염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수술하고 나서 물 닿는 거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오히려 물론 이식 부위를 막 문질러서 감으시면 안 되시지만 그 부위를 갖다가 청결하게 잘 이렇게 감겨 주시고 잘 건조해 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수술 다음 날 병원에 오셔서 간단한 드레싱을 받으시고, 이렇게 이제 레이저 치료를 받고, 간단히 생착에 더 도움이 되는 EGF 세럼을 갖다가 도포를 해서 모발 자체가 잘 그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해주고요. 2주 후에 오셔서도 또 만약에 절개식으로 하신 경우에는 실도 제거를 하고, 또 비절개로 하신 분들은 이게 필요 없겠죠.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두피를 갖다가 또 정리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간단히 두피 광 치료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4주 차에도 이렇게 헤어셀이나 메조테라피라고 해서 그 이식된 모발이 잘 생착될 수 있도록 저희가 지속적으로 관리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여유 있게 보통 6주 차까지 이렇게 치료를 갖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기간이 그 수술의 결과에 굉장히 중요한 그 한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물론 그 내원하시기 좀 힘드신 분도 있으시지만 되도록 이 기간에 맞춰서 오시게 되면 저희가 수술 비용에 상관없이 저희가 그 요 프로그램대로 치료를 잘 해서 나중에 좋은 결과가 있도록 저희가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모발 이식을 받으려고 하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굉장히 병원도 많고 선택하기 어렵단 말이죠. 그래서 일단은 병원에 한 세 군데 정도는 직접 방문을 하시고 또 그 병원의 분위기를 보시고요. 또한 그 소문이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죠. 결국 모발 이식은 받으신 그 분이 또 자기가 결과가 좋아서 다른 분을 소개를 해주거든요. 저희 병원은 그런 비율이 좀 더 높은 병원인데, 하여튼간 그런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저희 선생님들이나 저희 간호사들이 모두 다 노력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